안녕하세요. 정루TV의 정루아입니다. 2편에서 아빠랑 제가 검수를 해봤는데요. 제가 이겼죠? 제가 다 이겼어요. <laughs>
이번엔 테니스를 할 건데요. 절대 봐주지 않겠어요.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
고고!
난 파란색.
난 빨간색. 왜 안 돼? 됐다. 왜 우리가 똑같죠? 뭐지?
우리가 바로바로 테니스를 시작합니다.
자, 근데 짝이 똑같아요. 유령인가?
유령인가 봐요. 자, 갑니다.
안 봐줄 거야.
하하하하.
벌써부터. 뭐야?
벌써
왜 15점으로 갔지?
점수가, 테니스는 점수가 이렇게 돼요. 15점씩 올라가요. 오!
아싸!
와.
무승부. 지금 무승부.
아!
아싸! 아싸, 30점.
오, 정루아의 저 모습 보세요.
이번에도 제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? 이따가 아이스크림 사줘야 돼요.
Yes!
그래도 내가 이기면 아이스크림 사줘야 돼요.
공점이.
알겠죠?
네.
아니면 내가 졌다면 내가 아이스크림을 사줘야지 뭐.
아이스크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제가 이길 거니까요.
내가 이길 거니깐요.
제가 이겨요.
근데 왜 우리 닮은 유령들은 하나도 하질 않죠?
그러니까요. 유령들은 왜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, 도대체.
아, 그러게요. 너무하네요.
하하하.
어?
어떠세요? 양쪽과 양쪽 끝을 잘 활용하셔야 된다고요.
허참, 웃기시네. 매치 포인트 못할걸요?
이야!
이번엔 제가 완벽하게 끝내주도록 하죠.
저 끝으로 갈 거예요. 뛰어가세요. 이쪽 끝으로 가요. 이번에는 앞에. 이번엔 오른쪽.
아니, 유령들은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예요?
이번엔 왼쪽.
아, 진짜.
오!
아싸!
이거 보세요. 리플레이 보세요, 지금. 쳤는데 네트에 턱! 맞았어요. 와, 이런 운이 따르다니. 자, 갑니다. 후이!
이번엔 내가 이겨주지!
아니, 왜 유령들을 안 하는 거야?
어?
아싸!
아, 정말 대단하군요.
아싸! 이번엔 내가 이기면 내 아이스크림 아빠가 쏜다.
그럴 수 없어.
안 돼! 아빠가 아이스크림 쏘아봐!
정루아가 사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
안 돼!
여러분, 아, 역시 안 되죠.
아, 안 돼! 어? 점수가 줄었네?
네, 듀스.
주스? 안 그래도 아빠가 아이스크림 쏘아야 돼요. 안 돼!
네, 이번
이번에도 내가 이겨서.
매치 포인트예요.
안 돼!
이길 수 없어요. 지금 두 게임이나 졌거든요, 제가. 아우! 이것으로 아빠의 승리.
아.
자, 일로 오세요.
그래도 내가 더 많이 했거든요. 내가 더 많이 했거든요.
말씀하세요. 이제 테니스가 끝났으니까 우리 인사 빨리 하셔야 돼요.
안녕. 아, 안녕.